이제 이렇게 굉장히 좁아지고 이제 미세화가 되고 어, 빨라지고 막 이러, 이렇게 만드는 과정들을 한번 우리가 보자고요. 반도체, 그러니까 이거 다, 이거는 다 삼성 반도체에서 갖고 온 거고요. 어, 반도체 제조를 할 때 처음에는 이제 웨이퍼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웨이퍼는 뭘로 만든다고 옛날에 제가 한번 얘기했었는데, 저기 그 뭐죠? 어, 삼 에스, 삼 에스 블로그 자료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써 있는데, 웨이퍼는 뭘로 만드냐면 폴리실리콘으로 만듭니다. 폴리실리콘은 메탈 실리콘으로 만들고, 메탈 실리콘은 그 전에 규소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규소, 메탈 실리콘, 폴리실리콘 이렇게 만드는데, 폴리실리콘을 폴리실리콘을 만드는 과정은 이제 되게 여러 개가 있죠. 하지만 그 단결정에 굉장히 순도가 높으려면 우리가 순도를 갖다 뭐라면 구십구이냐 십이 구냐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구십구 점 구구구, 구가 몇 개냐, 구, 구, 십이, 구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십이 구 정도 돼야 반도체에 쓰는 아주 순도 높은 폴리실리콘인데요. 폴리실리콘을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회사는 오씨아이죠. 오씨아이도 폴리실리콘을 만들고 그 회사도 반도체용으로 지금 이천 톤을 하는데 삼천 톤으로 확대할 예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거는 그러니까 전기로를 갖고 있는 폴리실리콘 회사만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에너지원은 온도를 아주 미세하게 조정하기 어려워서 전기로를 갖고 있는 폴리실리콘 회사, 그러니까 뭐 바커가 제일 많이 하고, 하고 있겠죠. 그런 회사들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조금 떨어지면 그게 태양광, 태양광으로 가서 태양광 웨이퍼를 만들어서 저, 하는 거고요. 그래서 폴리실리콘을 갖다가 녹여서 ingot을 만들고, 인, ingot을 이렇게 그 뭐죠? 키우죠. 키워, 키워서 걔를 갖다가 이렇게 saw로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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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스 치면 웨이퍼가 됩니다. 웨이퍼를 갖다가 근데 그냥 쓰면 안 되니까 싹 연, 아주 매끄럽게 그렇게 싹 깎아내고 연마를 하죠. 그게 바로 반도체 웨이퍼 제조 공정 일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웨이퍼에다가 산화막을 씌우는 과정입니다. 산화막을 씌우는 이유는, 그러니까 막, 뭘, 그러니까 반도체에서는 뭔가 씌운다, 뭔가 증, 한다 그러면 증착이라는 표현을 써요. 증착. 어, 왜 씌우느냐? 불순막을 보, 불순물을 보호하고요. 누설 전류를 방지하고요. 이온 주입 공, 이온 주입 뒤쪽에 나오는데 그때 확산 방지막을 하고 식각 방지막을 하는 겁니다. 식각. 식각을 방, 식각을 방지한다. 어, 식각을 방지해? 보시면 압니다. 식각 공정에서 보면 노광 공정 뒤에 식각 공정 나오는데, 그러니까 웨이퍼 산화막 만든다. 이런 건 너무 일일이 너무 설명하기 어려우니까 어, 어쨌든 어, 우리가 어, 화학적 증착 방식을 많이 쓰는데요. 케미칼로 한다는 뜻이고요. 음, 집적 회로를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넣어야 되죠. 예, 집적 회로를 넣어야 됩니다. 그럼 집적 회로를 어떻게 넣느냐 라고 한다면, 우리가 큰, 그러니까 반도체는 작잖아요. 작으니까 네다섯 배 되는 마스크를 만들어요. 마스크를 만들어서 빛을 갖다가 이렇게 모아요. 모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 모아요. 그러니까 얘는 되게 커요. 원래, 원, 원, 원래 거보다 한 네다섯 배 더 넘게 커요. 그래서 렌즈를 통과해서 모으는 겁니다. 그럼 얘는 아주, 물론 미세하게 만들어야 되지만 막 나노 단위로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나노 단위로 마스크 만들면 너무 힘드니까. 그러니까 키운 거를 모아서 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빛이 되게 중요한데, 이 빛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빛이 내가, 내가 글씨, 이렇게 글씨체가 큰 걸로 이렇게 쓰면 작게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작은 글씨로 쓰면 세밀하게 쓸 수 있단 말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빛이 짧은 파장을 갖고 있어야 세밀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빛을 해야 되니까 감광액을 발라야 되죠. 감광액, photoresist, 피알이라고 부르는 피알, 동진쎄미켐, 뭐, 뭐 아시죠? 네, 그런 것들이 이제 피알을 바르고요. 그러니까 산화막 위에 감광막 바르고 그 위에 빛을 쏴서 빛이 음영이 지는 거를 갖다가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를 만들고, 마스크를 갖다가 이렇게 또 이게 비싸잖아요. 얘를 보호하는 게 pellicle 이렇게 네, 하는 거고, 네. 그래서 감광제는 막 웨이퍼를 막 돌리죠. 웨이퍼를 막 돌려가지고 딱 이렇게 아주 고르게, 뭐든지 증착하는 거는 위에 바르는 거는 아주 두께가 되게 일정해야 돼요. 그래서 딱 하고 옆에는 신나로 닦아내고 뭐 이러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마스크, 렌즈, 웨이퍼에다 이렇게 투과하는 과정인데, 이게 지금 빛이 어떻게 됐냐 하면 빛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아까 제가 큰 글씨로 쓰면 글씨가 뭉툭해져서 잘 못 알아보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펜으로 써야 되잖아요. 작은 펜으로 쓰니까 파장이 굉장히 작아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작아졌어요. 이게 몇, 몇 분의 몇이야? 한 삼십분의 일로 줄었나요? 뭐 거의 그렇게 돼 있죠? 예, 불화 크립톤, 불화 아르곤, 불화 아르곤, etching, 극자외선. 그러니까 이제 이유브이까지 왔는데, 이유브이, 그러니까 이거를 노광장비라 그러잖아요. 여기까지 온 애들은 에이에스엠엘밖에 없죠. 그 유명한 에이에스엠엘이 여기서 하는 건데, 어, 이유브이는 우리나라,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현상에서 있는 빛은 아닙니다. 그래서 빨리 사라지고 반사도 안 되고 투과도 안 돼요. 그래서 이유브이로 가는 순간 많은 게 바뀌어야 되죠. 예, 진짜 많은 게 바뀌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왜냐하면 봐요. 일단 감광액이 바뀌어야겠죠. 감광액이. 피알이 바뀌어야 되죠. 또 뭐가 바뀌어야 돼요? 마스크가 바뀌어야 돼요. 왜냐하면 마스크도 빛을 투과하는데 이 이유브이라는 건 시, 세상에 없던 빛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웬만하면은 투과를 잘 못 시켜요. 막 흡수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스크도 잘 만들어야 되고 pellicle도 잘 만들어야 돼요. 마스크를 보호하는 뭐 다 새로운 거예요. 이유브이로 오면 없던 거를 반응시켜야 되니까 다 새로 나와야 되고, 걔네들은 여태까지 열심히 했던 애들이 또 잘하겠죠. 그래서 걔네들한테 기회가 있는 건데, 어쨌든 굉장한 자, 극, 극자외선을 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보면 어, 마스킹은 누가 하고 어, 뭐 이런데 우리나라 회사들만 좀 볼게요. Blank mask, 그러니까 마스크를 이렇게 비워놓은 거, 아까 마스크 했잖아요. 노광에 에스엔에스텍이 있어요. 그리고 마스크 쪽엔 에프에스티, 에스엔에스텍이 여기 있습니다. 피알에는, photoresist에는요, 동진 쎄미켐이 여기 들어가 있죠. 네. 요렇게가 지금 그래서 우리가 이유브이 한국의 수혜주라고 하는 거고, 웬만한 애들은 다 어플라이 머티리얼, 뭐 뭐예요, 램 리서치, 뭐 다 외국에, 외국 애들이고 에이에스엠엘이 곳곳에 있죠.
거의 다 외국 애들입니다. 네, 우리나라는 이제 뭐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단계. 이게 뭐야? 그래서 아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나노가 줄어들어야 되고 뭐 그런 얘기고요. 에이에스엠엘은 지금 뭐 몇 대 못 만들죠. 이게 뭐 한 삼, 사, 삼천억, 오천억씩 하니까요. 그리고 뭐 칠 나노, 오 나노를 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에 백칠십 장의 웨이퍼를 처리한다. 굉장히 적게 처리하는 거죠. 이거 이제 보시죠. 그 광을 딱 쏘면 감광액 중에서 빛을 받아서 날아가는 놈이 있고 빛을 받아서 살아남는 놈이 있는데 요, 요거가 이해하기 편하니까 요, 요거라고 가정을 해보고 얘기를 해봐요. 그러면 이게 딱딱해집니다. 굉장히 이렇게 빛을 받는 순간에 감광액이 딱딱하게 굳어서 딱 앉고 있죠. 그러면은 딱 앉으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식각액을 깎을 수 있는 거를 깎은 식각 가스를 이렇게 부어버리면 얘가 싹 날아가는 겁니다. 이게 식각 공정이에요. 감광액에다가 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식, 이게 굉장히 좁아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세화되면 이게 좁아졌잖아요. 다 작아요. 다 작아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식각도 막 액체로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가스로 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입자 크기가 작으니까. 어, 그래서 막 액체로 했을 때는 막 이, 이 밑으로 파들, 파들어가고, 여기는 원래 파들어가면 안, 되, 안 되는 자리잖아요. 감광액 밑에 산화막인데 산화막을 막 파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면 에러가 나겠죠. 그래서 음, 감광액이 안 발린 부분을 해야 되는데 이때 습식과 건식 식각이 있어요. 식각을 제일 잘하는 회사는 램 리서치죠. 네. 그래서 음, 습식으로 하면 피알 하부를 하고 건식으로 하면 속도가 느리고 비용이 높다, 이런 거고요. 네, 가스로 하니까 좀 이렇게 일, 이렇게 이렇게 일, 일차로 오게 되고 액체로 하니까 이렇게 고여서 이렇게 이렇게 가게 된다 이거죠. 네. 그래서 건식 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가스가 많이 필요하다. 음, 우리가 이제 그 다음번엔 증착 공정인데요. 깎고 났으면 또 다른, 다른 내가 원하는 걸 얻는데 그때 이제 이온 주입하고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온 주입 과정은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도체와 반도체를 갖다가 반도체화 만드는 과정. 네. 그래서 이게 그 증착을 deposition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물리적인 걸 피지컬 그리고 화학적인 걸 케미컬로 하는데 화학적인 걸 지금은 미세화로 되면서 물리적인 게 아니라 화학적인 걸 많이 쓰죠. 그래서 화학 증착 과정, 그리고 지금은 원자 증착 과정으로 automatic layer deposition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엘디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 온도도 올리고 기압도 빼고, 그래서 플라즈마 상태로도 만들고 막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플라즈마 저번에 어, 유파워 플라즈마 할 때 설명드렸지만 플라즈마 이온을 만들어서 증착하고 식각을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 그때 한번 설명드렸으니까 한번 넘어가고. 네. 그래서 감광액을 발라서 요거를 잘라내는 식각을 하고, 그 다음번에는 어, 감광액을 갖다가 없애고 스트립 하는 거죠. 감광액을 스트립 해버리고 이렇게 남은 데다가 이제 증착을 하는 거죠. 박막으로. 증착을 하면서 이온도 주입이 되는 거고요. 이온이 주입되니까 이온은 대개 일 퍼센트 뭐 이 정도 안 들어가거든요. 그 정도 증착해서 도체와 반도체, 그러니까 반도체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번에는 뭐냐? 그 다음번에는 막 뭐가 됐잖아요. 그 다음번에는 이제 금속을 입히는 겁니다. 금속. 금속을 입히는데 어, 금속은 뭘로 하냐 하면 주로 알루미늄, 티타늄, 텅스텐으로 합니다. 그래서 어, 전기적인 저항이 낮아야지 잘 흐를 거 아니에요. 전기적인 나, 흐르고 열, 안정, 안정성이 있어야 되고 패턴이 용이해야 됩니다. 자조 가격이 낮아야 되고, 그래서 보통 요걸 많이 쓰죠. 그 다음번에 이제, 이제 웨이퍼가 어느 정도 됐으니까 이제 테스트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앞단이 되게, 그러니까 앞단에서도 사실은 각 증착 과정, 식각 과정에서 두께를 잰다던가 다 이렇게 검사를 해요. 미국 회사 어디가 하죠? 케이엘에이인가? 뭐 그런 애들이 하죠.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하는데 뒤쪽에서 하는 테스트가 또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웨이퍼가 잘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뭐 이런 걸 다 테스트 해야 되죠. 그래서 전기적인 테스트, 그리고 온도 테스트, 우리 뭐 버닝 테스트라고 하는 거 이렇게 좀 그런 거 handler burning test 뭐 이런 거 할 때 쓰죠. 그러니까 온도를 올리고 내려서 동작 범위. 그러면 자동차는, 서버는 다 동작 범위가 다르니까 자동차가 여기서 힘들어지는 거예요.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서버는 안정한 데 아주 실내에서 쓰잖아요. 자동차는 극지방에서도 쓰니까 영하 사십 도도 해야 될 것이고, 태양볕에서도 노니까 한 팔십 도도 해야 될까? 뭐 그렇게 온도 범위가 더 넓죠. 그러니까 자동차를 만드는 게 테스트가 더 어렵습니다. 그 리페어, 어, 리페어 할 거, 그러니까 고칠 수 있는 거, 못 고치는 거, 테스트한 거를 다 마킹해서 보, 보내는 거죠.
그리고 나면, 그리고 나면 웨이퍼 상태니까 요거를 패키징 해야 됩니다. 패키징해서 우리가 절단하는 거를 갖다가 sawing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그 전에 우리가 요새 그 웨이퍼의 두께를 갖다가 얇게 만드는, 뭐라 그럴까요? 그거 아이씨? Slimming? 뭐 그런 말 쓰는데, 예, 예. 그래서 음, 그런 거 하죠. 네. 그리고 패키징, 껍데기를 싸고 전선을 뽑고 막 이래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복잡하지 않았을 때는 그냥 이렇게 와이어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됐는데, 지금은 다 미세화 됐으니까 인풋 들어가는 신호도 복잡해졌고 나오는 아웃풋도 되게 복잡해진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칩 하나가 지금은 요 지금 칩 하나는 옛날에 백 개의 기능, 뭐 천 개의 기능을 하니까 인풋 아웃풋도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다 칩 밑에 이렇게 붙일 수 있게끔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와이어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패키징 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여기서 이제 보면 아, 아 그라인딩, 아, 백 그라인딩, 뒤를 이렇게 잘라서 얇게 만들고, 그 다음번에 웨이퍼를 이렇게 레이저로 이렇게 자르고, 그래서 와이어 본딩하고 몰드하고 마킹하고 solder ball하고 그 다음에 saw singulation하고, saw singulation이 여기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자세한 자료는 나중에 좀 보세요. 이게 한 번에 <laughs> 이해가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보면 그 다음번에 이제 에스케이증권에서 좋은 자료가 있는데, 음, 우리가 이제 그렇게 만들고 나면 보세요. 좁은 공간에 많이 넣으려면 과거에, 그러니까 지금은 기술은 어떻게 했냐면 미세화해서 이렇게 일 층에다가 빽빽하게 깔았단 말이에요. 이게 밀도를 올려가지고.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하고 미세화하게 했어요. 요거 하게 나면 뭐, 뭐 해야 되죠? 위로 쌓는 거예요. 위로. 그러면 많이 쌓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쌓는 작업을 이제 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쌀 때, 음, 쌀 때 뭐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와이어로 연결할 수 있지만 비아, 홀을 뚫을 수 있어요. 홀을 뚫으면 굉장히 심, 심플하지 않죠. 굉장히 저전력으로 와이어를 안 쓰니까 손쉽게 연결이 된, 손쉽지도 않죠. 복잡합니다. 어, 그리고 그 구멍 뚫는 곳을 또 피해야 돼요. 뭐 회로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하는 게 티에스브이 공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High Bandwidth Memory 에이치비엠을 갖다가 이렇게 하고 있을 때 티에스브이 공정이 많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구멍을 잘 뚫고 구멍을 일괄적으로 잘 뚫고 그게 쓰러지지 않게 하고 걔네들을 다 어, 연결시켜, 연결시켜, 전기적으로 연결을 시키는 과정들. 그래서 그걸 피씨비 위에 올리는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속도가 빠르고 저전력이 되고. 그래서 어, 이게 지금 보면 티에스, 티에스브이 기술 쪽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이렇게 좁게 만들고 많이 쌓고, 낸드는 지금 백칠십육을 쌓나요? 어, 이렇게 되게 많이 쌓죠. 그러니까 많이 쌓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공정이 되게 많아진다. 그러니까 미세화가 돼도 공정이 많아진다. 이걸 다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공정이 많아진다는 얘기는 공정이 가혹해진다는 얘기죠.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고요. 이제 지금 보면 이제 파운드리 할 때 fabless하고 design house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걔네들을 다 턴키로 받고 잘해야 됩니다. 이거 에스케이증권 자료인데요. 여기에 그 회사명과 각 공정마다 회사명이 잘 나와 있어요. 에스케이증권의 자료. 요건 나중에 제가 블로그에 한번 공유를 할게요. 그래서 음, 이, 이 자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각 공정마다, 그러니까 웨이퍼 탄화강 만들고 포토, 아까 그 노광 공정, 노광 공정하고 그 다음번에 식각 공정하고 그 다음번에 이온주입 증착 뭐 이런 과정들, 그리고 세정, 뭐 금속 배선 하는 이 과정들에 관련된 업체명이 여기 다 써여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보면 온도를 많이 올리고 굉장히 정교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온도를 올리면 막 식힌다던가, 그러니까 올리는 거는 히터로 올리고 식히는 거는 chiller로 하는 거죠. 그리고 이 가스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얘를 갖다가 없애야 돼요. 그러니까 가스나 그런 걸 없애는 게 scrubber인데 최근 들어선 scrubber는 wet scrubber라고 해서 그렇게 태우는 거죠. 그게 wet scrubber인가? 갑자기 헷갈리네. 엘엔지로 태우는데 보통. 음. 그래서 그, 그런 것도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각 챔버들이 아까 플라즈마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진공 상태로 만들어야 되니까 진공 펌프가 필요하고, 어, 에드워드 펌프가 굉장히 좋은 펌프고 한국에는 엘오티 vacuum이 있죠. 네. 그리고 과거보다 약품 가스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니까 씨씨에스에스가 많아져야 되고, 씨씨에스에스는 상대적으로 회사들이 많습니다. 케이씨, 뭐 원익, 한양이엔지, 에스티아이, 오션브릿지 뭐 이렇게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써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 회사들도 여기 다 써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한번 볼, 보면 좋아요. 우리 대부분 근데 전공정, 특히 전공정은 어, 미세화, 고난이도 이런 것들은 다 거의 다 외산이 많고 한국은 이제 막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한국에 다 상장이 돼 있는 회사들이고 그런 회사들을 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원래 무어의 법칙이 그거잖아요. 무어의 법칙이 이 년에 두 배인가? 메모리 용량은 늘어난다 뭐 그, 그, 그거였는데, 음, 지금은 그게 미세화되고 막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적층 위로 많이 누가 쌓느냐, 잘 쌓느냐, 에러 없이 쌓느냐에 따라서 이게 완전히 달라져서 지금은 그래서 패키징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고, 그런 패키징 쪽에서 경쟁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좀 시장을 좀 장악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과거보다는 패키징이 훨씬 더 좋아지고 중요해지고 있, 있습니다. 아까 티에스브이 과정이 중요하다고 얘기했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티에스브이를 하기 위해서는 웨이퍼에 구멍을 뚫을 자리를 피해서 회로를 만들어야 되니까 굉장히 유기적으로 다 연관이 돼 있어야 되죠. 그냥, 그냥 나는 알아서 구멍 뚫을 테니까 너희들은 로직을 아무렇게나 그려 라고 할 수는 없죠. Valuation chain 업체는 에스케이증권입니다. 그리고 본딩 자료, 이런, 아, 본딩, <laughs> 본딩 뭐 이렇게 배선하는 거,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고요.